자, 다행히 앞서 이제 부상 우려 장면에서도 건강함을 확인했던 하주석 선수였습니다. 자, 투아웃 상황. 여덟 점의 거리.
확실히 뭐 경기가 이기고 있다 보니까 더그아웃 분위기가 좋네요.
그렇습니다. 여유가 좀 왠지 느껴지는
<laughs> 그렇습니다.
바깥쪽을 향했습니다. 볼투. 자, 타석은 대타 박민 선수로 이어집니다. 자, 기아 타이거즈가 또 기대를 걸고 있는 유망주. 자, 이제 이 년차 박민입니다. 스윙. 두 볼 이후에 한 개 스윙. 투 앤 원.
시원시원하게 돌리네요.
네. 자, 수비의 완성도나 이런 측면에서는 고졸 선수지만 즉시 전력감 평가를 받았던 박민입니다. 자, 타격에서의 준비는 이제 어느 정도 됐을지. 투 앤 투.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자, 브룩스 카드를 오늘 꺼내들었던 기아 타이거즈. 파울 뒤쪽. 자, 카운트는 계속 투 앤 투. 자, 오늘 육 이닝을 버티긴 했지만 피안타도 많았었고요. 초반에 실점이 좀 결국 부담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닝이 거듭될수록 자신의 모습을 찾긴 했습니다만 일 회, 이 회는 공이 가운데 쪽으로 좀 많이 몰렸어요. 뭐 그렇기 때문에 일 회 사 실점하고만 브룩스 선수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자, 이제 그때 리드 상황이 현재 지금까지 좀 이어지고 있는 두 팀의 흐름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카운트는 투 앤 투. 자, 그 넉 점 가운데 석점을 일 회 만들어냈던 라이온 힐리. 자, 투 앤 투의 카운트. 바깥쪽. 다시 파울. 끈질기게 대처합니다. 자, 쉽게 물러나지 않고 있는 박민.
그러니까 저렇게 악착 같은 맛이 있어야죠.
예. 콜업된 지는 꽤 됐지만 타석에서 기회를 얻기가 좀 쉽지 않았던 타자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 기회를 계속 끈질기게 물고 늘어지고 있습니다. 투 앤 투의 카운트. 자, 확실히 젊어진 기아 타이거즈의 더그아웃. 다시, 다시 오른쪽. 또 하나의 파울. 자, 끈질긴 박민.
그러니까 저렇게 커트를 하는 과정에서 조금씩 타이밍을 맞춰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런 부분은 상당히 필요해요.
예. 자, 점수 벌어져 있고 투아웃 상황이지만 박민 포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투 앤 투. 때렸습니다. 또 하나의 파울. 계속되는 파울입니다. 자, 김종수 투수도 템포 빠르게 투구 계속 이어갑니다.
그렇습니다.
투 앤 투. 계속되는 김종수 대 박민의 승부입니다. 투 앤 투에서 십구 째. 어, 또 하나의 파울. 대단합니다. 자, 폭탄 들어오는 공이 파울로. 자, 뒤쪽에 형성되는 파울이었습니다. 자, 이 대결의 결과가 좀 어떻게 이어질지. 자, 길어지는 끈질긴 승부. 투 앤 투. 바깥쪽 박민 참아냅니다. 쓰리 투 풀 카운트. 끝까지 갑니다.
어, 집중력 좋아요.
예. 자, 이제 십이 구째 승부인데요. 투아웃 풀카운트. 간절했던 그 한 타석 박민. 쓰리 투 풀카운트. 때렸습니다. 다시 파울. 십삼 구째 준비됩니다. 자, 상대 감독의 수베로 감독도 웃음을 보입니다. 자, 멋진 장면이네요. 자, 쓰리 투 풀카운트. 투아웃 주자 없습니다. 승부 길게 이어집니다. 십삼 구째. 어호. 계속되는 파울. 누가 이길까요? 예.
두 선수 다 진짜 잘해주고 있어요.
야, 이 한 타석만으로도 존재감을 남기기에 충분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이 타자의 이름이 박민입니다. 자, 이 차 일 라운드 육 순위, 굉장히 높은 순번에 야수로서 지명됐던 박민입니다. 쓰리 투 풀카운트. 때렸습니다. 왼쪽 또 하나의 파울. 십오 구째 준비됩니다. 아, 이 이름이 자연스레 떠오르는, 예.
그렇죠. 그러니까 박민 선수가 용규놀이를 따라하고 있는데요. <laughs>
와, 구선빈 일 용규. 예, 이 기아타이거스 예전 타선이 생각납니다. 자, 쓰리 투 풀카운트. 길어지는 승부.